그림을 그리신다고 해도 경력이 짧거나 거의 없다시피 한 이분들의 특성상 레이어를 막 수십 개씩 써가면서 그림을 그릴 일이 단 일 그램도 존재를 하지 않을 뿐더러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두 세대 전 모델인 갤럭시 탭 에스 식스로도 그림 작업을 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솔생님입니다. 제 채널에서 그림 강좌를 진행하게 된 지도 벌써 이 년이 지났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스케치북 어플에 대한 강좌를 진행하다가 차차 구독자분들의 성향에 맞춰서 강좌의 폭들을 점점 넓혀오다 보니 이렇게 그림을 그릴 때 사용하는 기기, 태블릿 피씨에 대한 저의 의견도 종종 말씀을 드리게 되었는데요. 현재 제가 사용하는 기기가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와 아이패드 프로 사 세대를 동시에 사용하고 있는데, 이전 영상들에서 각 기기 간의 장단점과 특징에 대해서도 종종 언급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이렇게 아이패드와 갤럭시 탭, 아이패드 시리즈, 뭐 갤럭시 탭 시리즈 등등 입문자나 초보자분들 입장에서 앞으로 나의 즐거운 그림 생활에 크게 관여할 기기를 선택하는데 고민이 되는 거는 뭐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일에 갤럭시 탭 에스 에잇이 출시된다는 소식을 듣고 저도 고민이 좀 많아졌습니다. 일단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현재 사용 중인 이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와 아이패드 프로 사 세대만으로도 그림 작업 및 이를 이용한 외주 작업을 하는 데에는 전혀 지장이 없었어요. 뭐 장인은 도구 탓을 하지 않는다 뭐 그런 말이 있는데, 그런 거창한 말을 하지 않더라도 그냥 객관적으로 이 두 기기의 성능은 진짜 제 왼손목을 걸고 저의 머리털을 걸고 장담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진짜 차고 넘쳐요. 그런데도 이렇게 새로운 기기를 보면 너무나 질러버리고픈 이 역시 인간은 탐욕의 동물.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한번 이번에 출시되는 갤럭시 탭 에스 에잇을 사야 할까? 꼭 사지 않아도 된다면 다른 해결책은 뭐가 있을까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는 영상이 되려고 합니다. 자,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탭, 아이패드 고민하는 이유. 갤럭시 시리즈에서 기기를 고르기 전에 이 태블릿 피씨, 이 태블릿 피씨를 이용해서 디지털 드로잉을 입문하시려는 분들이라면은 처음 느끼는 장벽입니다. 바로 갤럭시 탭, 아이패드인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긴 하지만 저처럼 이제 그림을 그리는 용도를 주로 잡으시는 분들이라면은 진짜 정말 취향 따라 가셔도 될 정도로 둘 간의 격차는 많이 좁혀진 상태입니다. 객관적으로는 당연히 아마존 열대우림급 생태계를 가진 아이패드가 우위인 건 사실이고, 뭐 엠원 아이패드의 등장으로 하드웨어건 소프트웨어적으로건 두 단계 위인 거는 뭐 갤럭시 탭 성애자인 저로서도 인정을 하는 부분이긴 합니다만, 지금 저처럼 그림으로 밥 벌어먹는 사람도 사실 성능을 온전히 다 뽑아먹고 있지는 못하고 있어요. 그런 와중에 과연 이제 이 책을 보면서 열심히 그림을 그리고 있으실 법한 그런 입문자나 초보자분들이 그 이상의 성능을 가진 기기들을 활용하는 게 가능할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림을 그리려는 분들이 고려한다는 입장으로 보았을 때는 말이죠. 자, 이 부분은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갤럭시 탭 에스 에잇 꼭 사야 할까? 와 큰 연관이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갤럭시 탭 에스 에잇을 구매하면 좋으신 분, 일단 이번에 나오는 갤럭시 탭 에스 에잇을 구매하시면 좋으신 분은 재정적으로 넉넉하신 분입니다. 당연히 뭐 이제 돈이 넉넉하다면야 한번 구매해서 오랫동안 에이에스 빵빵하게 받고 성능도 지리는 최신 모델을 쓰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저 역시도 돈이 조금 부족하던 학생 시기에는 갤럭시 탭 에이 식스 모델을 사용하면서 감을 잡아오다가 자금의 여유가 조금 생기고 나서 이렇게 기기를 바꾸게 되었고, 이러한 보급형에서 고급형 모델로 넘어가는 그런 게 제 기준에서는 가장 스탠다드한 기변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돈이 많은 상황이라면 뭐 이런 과정은 생략을 해도 무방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갤럭시 탭 S8 울트라 모델 한정으로 기존에 사용하던 기기의 화면 크기로는 부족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더 쾌적한 작업 환경을 위해서 구매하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역시도 그러한 이유 때문에 구매를 고려 중이라고 앞서 언급을 드렸는데, 성능은 부족하지 않지만 이렇게 그림을 그리다가 사진도 이렇게 띄우고 뭐 이제 클라이언트한테 연락이 오면은 이렇게 연락창도 띄워놓고 연락도 봐야 하는 등 멀티태스킹이 중요한 상황에서는 정말 이 화면 크기에 대한 아쉬움이 안 생길래야 안 생길 수가 없습니다. 태블릿 피씨를 이렇게 든 채로 작업을 한다던가 이렇게 들고 있는 채로 자료를 확인하시는 분이 아니라면은 이 화면 크기는 다다익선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갤럭시 탭 S8 울트라의 십사 인치에 달하는 그런 큰 화면은 정말 그 컴퓨터에 연결해서 쓰는 보급형 액정 타블렛에 맞먹는 사이즈에 가깝기 때문에 정말 탁 트인 시야감으로 작업 환경이 쾌적해질 것이라고 은근히 기대하는 중입니다. 갤럭시 탭 에스 에잇을 구매하지 않아도 되시는 분, 반대로 이제 구매하지 않아도 되시는 분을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선은 이번에 디지털 드로잉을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이 처음 입문을 하신 분입니다. 이분들은 기기의 성능을 끌어내고 앱의 생산성을 빨아먹고 그런 문제보다 일단 기기에 적응을 하셔야 하는 분들입니다. 그림을 그리신다고 해도 경력이 짧거나 거의 없다시피 한 이분들의 특성상 레이어를 막 수십 개씩 써가면서 그림을 그릴 일이 단 일 그램도 존재를 하지 않을 뿐더러 대부분 이런 심플한 라인 드로잉부터 맛보면서 이게 정말 나의 취미와 맞는가 와 같은 탐구의 길을 걸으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괜시리 비싼 돈을 주고 기기를 구매했다가 영 시원치가 않으면은 바로 그냥 값비싼 넷플릭스, 유튜브 머신이 되어버리고 말기 때문입니다. 어, 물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아니 나중에 다시 흥미 찾으면 그때부터라도 성능 좋은 기기로 그림 연습하면 되는 거 아닌가 하실 수도 있으실 텐데, 저 역시도 그랬고 이게 한번 흥미를 잃어버린 분야에 대해서는 다시 흥미를 찾기가 생각보다 정말 텀이 길 뿐더러 다시 흥미를 찾을 때쯤에는 어차피 뭐 새로운 최신 성능의 기기가 나와 있을. 자, 두 번째로는 기존 모델로 그림을 그리시는데 불편함을 느끼지 못하시는 분들입니다. 그림 어플이 생각 이상으로 기기의 사양을 많이 잡아먹는 어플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보급형 기기로 못 돌릴 정도의 초고사양 어플까지는 아닐 뿐더러 갤럭시 탭 S8 울트라 모델을 제외하고는 크기가 이전 세대 모델, 그러니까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와 크기 차이가 나질 않습니다. 아, 물론 당연히 성능 차이야 나긴 하겠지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두 세대 전 모델인 갤럭시 탭 에스 식스로도 그림 작업을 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기 때문에 취미로서 이런 식으로 소소하게 즐기시는 데에는 큰 불편함을 느끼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비싼 최신형 기기를 사는 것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차라리 그 돈으로 노트북을 장만해서 작업 범위를 넓히시거나 아니면 관련 유료 클래스를 들으시면서 그림 실력을 다져놓으시는 게 더 이제 나의 뼈와 살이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결론. 그림을 그리는데 화면의 크기는 사실 굉장히 중요한 편이긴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작은 스마트폰 화면에 그림을 그리는 것보다는 어느, 어느 정도 크기가 되는 태블릿 피씨에 그림을 그리시는 게 뭔가 이제 좀 더 그림 그리는 맛도 나고 화면이 큰 만큼 이런 섬세한 작업도 수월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저처럼 이 어플 썼다가 저 어플 썼다가 이렇게 옮겨 다니면서 다양한 작업을 하시는 분이라면은 그러한 큰 화면을 가진 갤럭시 탭 에스 에잇이 굉장히 구미 있게 당겨올 것이고, 저 역시도 침을 줄줄줄줄줄 흘리면서 살까 말까 줄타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다만 이제 한 발짝 물러서서 정말 저 기기를 내가 사서 잘 활용을 할 수 있는지, 괜히 크기만 보고 샀다가 이 무거운 무게 때문에 이두근만 짱짱해지고 정작 걸리적거려서 방구석에 처박아 방치해 놓지는 않을지 잘 따져보고 나의 능력과 상황에 맞는 기기를 구매해야 여유롭고 소소하게 즐기는 디지털 드로잉 생활을 오래오래 음미하면서 즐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솔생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꽂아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현재 솔생님 멤버십에 후원을 해주시는 후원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갤럭시 탭 S8 살까 말까의 솔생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